여기는 모스크바입니다. 어, 어제 기차 타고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모스크바로 넘어왔고, 오늘은 어, 환전을 좀 하고 또 챗지피티에 찾아보니까 북한 관련 전시회를 하고 있더라고요. 또 지금 러시아가 전쟁 중인데 북한 군인이 와서 도와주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북한 관련 전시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환전하고 북한 전시회 한번 가볼 겁니다. 가서 잡혀가진 않겠지, 씨발 한국인이라고? 애초에 그 모스크바에 있는 지하철들이 이 러시아 소련 때 핵전쟁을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벙커들을 개조해서 상당히 깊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한 백 미터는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참 신기한 게 우리나라는 버스 정류장 몇 미터 이내에서 담배 못 피게 하잖아요. 근데 러시아는 오히려 버스 정류장 옆에 쓰레기통이랑 이 담배 피라고, 여기 담배 놓으라고 하는 곳이거든요. 이거 담배를 피래 여기서 그냥. 챗지피티에서 어디 모스크바 여행할 만한 곳 추천하니까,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이 북한 미술 전시회 한다 그래가지고 그 내가 가도 될까? 한국인이 주적이잖아. 이렇게 주적이 들어가도 될까? 그건 좀 무서운데 그래도 이건 가보고 싶다 꼭. 야, 진짜 북한 그거 있는데? 북한 인공기 있는데? 아, 씨발, 나 가면 잡혀가는 거 아니야? 야, 좀 무섭다. 잡혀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씨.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미술전시회. 아, 이거 오랜만에 본 한글인데 폰트가 우리나라 게 아니야. 뭐 티켓 검사 이런 게 없네. 그냥 들어왔는데. 근데 한국말 써도 되나 씨발? 영어 써야 되는 거야? Chinese 你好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북한이 이 전쟁 러시아 도와주려고 그 병사들, 병사들이라고 한 게 맞나? 그 군인들 파견했잖아요. 그래서 어, 그 돈독하다. 그리고 그 중국 무슨 국경절인가? 그 중국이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날? 그날 행사한 거 보니까 그 중국 시진핑 주석하고 그 푸틴 대통령하고 그 김정은 셋이 이렇게 딱 서더라고. 이게 의전 서열 그 이 등이라고 하더라고요, 북한이 이 중국 내에서. 하, 좀 무섭다. 위대한 인민의 나라. 짐검사 간단하게 하고 티켓 육백 루블 한 만 원 정도? 아, 근데 존나 무섭다 씨발.
적진에 온 뭐라고 할까, 간자 같아. 스파이. 적진에 온 스파이 같아. 무섭네 좀.
Я пойду туда встану.
와.
Молодой человек.
Sorry?
Селфи делать нельзя.
방금 이야기 들었는데 그 대통령 있는 사진은 셀피를 찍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. 이런 건 괜찮은가 봐요. 그리고 뒤에 북한 사람이 있는데 어, 좀 무섭네. 한국말 쓴다. 위대하신 인민 동지 여러분. 전체적으로 그 북한 경제라든가 그 정치에 대해서 좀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좀 말 작게 해야 될 것 같아. 씨발. 여기서는 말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화성? 이거 화성? 이거 내가 아는 화성인가? 야, 이거 존나 <laughs> 피를 즐기는 미제야수들. 지금 앞에 가는 동양 남자 두 분이 북한 사람이에요. 여기 총 책임자 같아. 육백 루블 한 만 원 정도 냈는데 좀 신선한 충격인데? 잊지 말라, 미제의 만행을. 저기 우리가 뭐 했죠? <laughs> 전쟁을 이긴 고향 땅에서 전후 복구 건설의 나날에. 아, 진짜 예쁘다. 괜히 우리나라가 그 고려청자, 어? 그런 게 유명했던 게 아니라니까요. 고려청자 뭐 고, 개성이니까 북한이 그건가? 니네 이런 연구 안 하잖아. 핵연구 하잖아, 핵연구. 국견 분산계. 우리나라계야? 북한계야? 저는 사실 북한을 한번 가봤거든요. 중학생 때, 그러니까 한 십칠 년 전에 그 중학생 때 그 남북 관계가 좀 좋았을 때 그 중학교에서 수학여행으로 금강산 투어를 갔어요. 그것도 육로로. 그래서 그때 금강산을 갔던 게 기억이 납니다.
그때 그 금강산 구룡폭포. 그때 남북관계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때 관광을 갔었고, 어, 북한의 그 이미지는 굉장히 자연이 깨끗했던 것 같아요. 그거 말고 기억이 안 나네. 그리고 도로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양옆에 논이 있고 군인들이 그 논일을 도와주고 있었어. 그게 기억이 나네. 그리고 군인들이 에이케이 들고 총, 총 들고 서 있었고. 아무튼 좀 감회가 새롭다. 약간 북한 땅 넘어온 것 같아 지금. 뭐 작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볼 건 다 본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뭐랄까 좀 싱숭생숭한데 느낌이. 오늘 평일, 평일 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러시아 사람들 꽤 많이 오네, 구경하러. 육백 루블이면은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그 싼 것 같지는 않은데. 아, 근데 이건 진짜 충격이다. 피를 즐기는 <laughs> 미제 야수들은 진짜 좀 충격인데? <laughs> 아니, 지금 미군이 도끼로 찍으려고 하고 있잖아. 아, 진짜 이거 보니까 태극기 휘날리며 생각나네. 태극기 휘날리며 인공기네. 볼 건 다 본 것 같습니다. 작품이라고 해봤자 많지가 않고. <laughs> 절대적 힘. 이거 사진 찍지 말라 그랬는데 몰래 찍고 도망가겠습니다. 김정은과 푸틴. 북한을 홍보하는 동영상인데 티비 브랜드는 삼성이에요, 삼성. 그 굉장히 러시아에서 거의 처음, 아니 처음은 아니구나. 오랜만에 본 한글이었는데 폰트가 어, 굉장히 반동적이었어. 반동분자 같은 폰트였어. 정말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할 수 있는데 민족만 같은 민족이지 사실 다른 나라죠 이제? 그리고 군대에서도 보통 주적이라고 교육을 하고 나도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. 아, 참 무서운 세상이야.